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에듀윌에서 전기기사를 강의하고 있는 김영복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목을 보시면요, 2023년도 우리 큐네에서 시험 일정에 대한 공고가 바로 나왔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바뀐 부분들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유의해야 될 사항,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이 표 하나거든요. 그러면 1년에 시험을 몇 번 보느냐? 뭐 똑같습니다. 저번하고 똑같아요. 자, 우리 이제 매번 봤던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1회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2회 시험이 있고 3회 시험이 있고 4회 시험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갈라지는 거죠. 1회와 2회와 형태를 보면요. 1회하고 2회 같은 경우는요. 지금 요거 1회하고 2회잖아요. 자, 이때는 여러분들 전기기사 시험 이렇게요. 그 다음에 공사기사 같이 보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산업기사 포함입니다. 자, 그리고 3회는요. 우리 뭐만 시험 보냐면 전기기사만 해당이 되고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4회에는 우리 공사기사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산업기사 포함해서. 자, 이 부분은요, 우리 예전하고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달라진 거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자, 이 부분이 달라져 있어요. 자, 이 부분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제 특별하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22년 언제부터 여러분들? 4회입니다. 22년 4회. 4회부터 이제 쭉 앞으로 가서, 그쵸? 이거 포함해서 우리 몇 년이요? 23년 1회. 자, 이때는 이제 계속 시험을 뭐로 보겠다는 얘기죠. 일단 벌써 이제 한번 시행을 했잖아요. 그리고 23년 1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뭐로 시험을 보겠다는 얘기죠. 우리요 CBT로 컴퓨터로 출제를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합격 여부를 바로 알아볼 수 있는 이제 그런 형태로 가겠다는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이 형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자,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로 가겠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기억하셔야 될 거, 우리는 CBT 형태로서 시험을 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BT로서 우리가 예전에는 시험지로 시험을 봤지만 예전에는 시험지 형태가 아닌 CBT 형태로서 여러분들이 답을 마킹하고 바로 전송을 해서 시험지에 대한 부분은 이제 없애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 내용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된다는 이제 큰 의미 하나 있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로 바뀐 것은요, 요겁니다. 자, 우리 여기 보시면 시험이요, 좀 다르네요. 시험 시행이요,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어디 시험이에요? 1회 시험에 시험을 두 번 본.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을 다시 다음 챕터에서 설명을 좀 부연 설명을 더 드리겠다 이렇게 보고요. 자, 그다음 2회, 3회 주어져 있는 형태를 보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시험이 CBT로 시험을 보니까 시험을요 한 보름 동안 봅니다. 시험. 자, 그게 달라졌어요. 언제부터요? 이때부터. 우리 사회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공사기사 또는 공사산업기사. 자, 이때부터는 시험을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다. 2회까지는 하루만 딱 시험을 봤습니다. 하루만 시험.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들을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거로 또는 이러한 부분들이 형태에서 나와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좀 주어져 있는 마지막 시험들을, 작년 마지막 시험들을 우리 전부 다 뭐로 봤다? CBT 시험을 봤다. 마지막 시험들을요. 그래서 마지막 시험 본 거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점검을 한번 해본 겁니다. 점검을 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서 22년 마지막 시험부터 우리 23년 넘으면서 전부 다 CBT로 시험을 본다. 자, 그래서 2회 시험, 여기 여러분들 필기 시험 보면 여러분들 뭐가 되어 있습니까? 원서 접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시험 시행일이 중요한 거잖아요. 여기 보십시오. 13일부터 28일이요. 3, 4, 5, 6, 7, 그죠? 3, 4, 5, 6, 7, 8, 5, 14일이에요. 이거 며칠이고요? 15일이고요. 그 날짜 뭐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보통 우리 한 15일 정도 걸쳐서 원서를 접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일 정도. 보편적으로 그렇더라고. 여기 보면 여기도 날짜가 이렇게 길잖아요. 시험 보는 날짜가 이렇게 길다. 그래서 이러한 기간들이 이렇게 길어졌다는, 하루에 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길어졌다는 특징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한번 봐두시고요. CBT를 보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에 다 끝나는 것이 하루에 다 아마 이렇게 볼 겁니다. 1부, 2부, 3부 이렇게 나눠질 듯 합니다. 또 그 부분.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날짜 가서 그날에 정하면서 내가 오전에 볼 건지 또는 오후에 볼 건지 그 선택을 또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시면. 그리고 형태를 보니까요. 자, 뭐예죠? 예정자. 자, 중요한 것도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요, 여러분들? 나중에 실기시험 보셔야 되잖아요. 합격자 발표하고 나서 실기시험. 자, 우리 실기시험 보면 이렇게 며칠 동안 나눠져 있는데 아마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런 부분들은 행해질 겁니다. 그래서 22일 날, 그 다음에 7월 20일, 7월 7일, 7월 4일 날 이렇게 시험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1년에 여러분들 시험을 몇 번 본다? 4번을 볼 수 있다. 총.
기사하고 공사기사가 겹쳐 있는 부분이 몇 번? 두 번. 그 다음에 3회는 기사 시험 보고요. 4회는 공사기사 시험을 보고 공사 쪽의 시험을 본다면 총 1년에 여러분들 응시할 수 있는 시험의 횟수가 몇 번 늘어난다? 우리는 4번 늘어난다. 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입니다. 그러니까 공사 3번, 기사 3번에서 6번 아닙니다. 어차피 예, 동시에 그런 부분들은 형태가 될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그걸 나눠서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시험이 4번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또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첫째 날은 기사 시험 한번 응시해 보시고 한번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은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이렇게 나눠져 있다. 여러 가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날짜별로 잘 구분을 해놓으면 여러분들 시험을 여러 개 형태, 기사, 산업기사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시험을 보는 방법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의문사항이 있으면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 어디를 통해서요? 여러분들 큐넷에서 직접 전화를 걸으셔서요. 이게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가능합니까? 하고 여러분들이 문의를 하셔서 반드시 꼭 확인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중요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한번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사 1회 시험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1회 시험을 내가 원서 접수를 하는데 이렇게 시험을 보면 이렇게 됐네요. 시험 시행일이 13일에서 28일 사이에 한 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3월, 요거는 2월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 뭐죠? 3월이라고 돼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 2월에 시험을 보는 사람 요 날짜 안에, 그 다음에 3월에 시험 보는 사람 요 날짜 안에 이렇게 나눠져 있다. 이게 뭔 차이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학교 재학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기적인 학기 등록이 언제부터죠? 3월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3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4학년 이제 올라갈 때 3학년이잖아요. 3학년에서 4학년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은 3월 달에 등록이 되니까 그때는 시험 언제 보셔야 돼요? 요거 시험 보셔야 됩니다. 3월 1일부터 15일에 해당되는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졸업을 하셨어요. 4학년 졸업을 했습니다. 만약에. 그럼 4학년 졸업을 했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보는 방법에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째, 학력에 의해서 나는 시험을 본다. 4년제 대학이나 또는 2년제, 3년제 대학이나 학력에 의해서 여러분들 시험을 보실 수 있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는 우리 학력에다가 플러스 뭐를 통해서요? 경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는 경력이 우리 산업기사 자, 이렇게 볼까요? 보시고요. 나 2년제 다녀고 다 했다. 2년제 또는 3년제 다녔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학력을 가지고 기사 시험을 못 보잖아요. 학력만 가지고. 그죠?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 나 몇 년 경력이 있다. 관련 계통 경력이 있다. 그러면 그 플러스 해가지고 우리는 뭐죠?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는 얘기니까 이러한 데드라인이 정해졌는데 학력을 가지고 보냐 아니면 학력 플러스 경력을 가지고 시험 볼 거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언제 해당이 되면 나는 이때 2월 시험을 볼 수 있겠더라. 학력이 또는 여러분들이 졸업을 했는데 여러분들 4학년 졸업을 언제 했어요? 작년에 하셨어요. 그럼 시험을 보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분은 언제 시험을 볼 때요? 2월 시험에 응시를 해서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당되는 것을 살짝 나눠놨어요. 그래서 여기 읽어보시면 자, 쭉 주어져 있네요. 응시자격 2월까지 응시자격을 갖춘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면 2월 시험을 볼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3월부터 응시 자격을 갖췄다. 아까처럼 나 지금 4학년 올라가려고 한다. 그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분들은 언제 중에서요? 3월 1일에서 3월 15일 사이에 시행이 되는 시험을 골라서 시험을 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학력만 가지고도 이때 신청을 해서 시험을 보실 수 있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경력을 통해서 학력에다가 경력을 플러스해서 그러니까 나는 이때 안 되고 이때 된다. 그러면 이때 보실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 요건에 따라서 살짝살짝 여러분들 해당되는 사항이 어떻게 되는지 달라질 거다. 그것이 요번 요거의 새로운 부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새로 하나 2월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요거 하나 되어 있는 얘기죠. 요거 확인을 좀 잘 하셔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보편적으로 아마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보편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여기에 해당되는 분도 있다. 그러면 나는 시험을 좀 빨리 응시를 하려고 한다. 그거보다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또 요걸 상황에 따라서 요걸로 그대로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조금 더 늦게 여기에 해당이 되지만 나는 그냥 여기에 응시해서 보겠다. 공부를 조금 더 해서 그렇게 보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우리 1회 시험에 두 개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이러한 시험 방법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면서 자, 이게 23년도 올해 23년도에 우리 조금 달라진 부분, 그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달라진 부분이죠. 요것만 달라져. 자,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구분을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3년도 벌써 이제 이 일정이 발표됐다는 얘기는요. 벌써 이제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는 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서 어디에 해당이 될 거냐. 나는 도저히 2회 시험은 나는 힘들다. 그렇죠? 그러면 2회하고 3회를 목표를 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여러분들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부분이 있으니까 너무 여기 나온 일정에 따라서 꼭 1회 있다. 그래서 1회 시험을 꼭 목표를 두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너무 촉박하게 준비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조금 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으니까 만반의 준비를 잘 하셔서 일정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해서 나하고 맞아야 되거든요, 일정이요. 그 부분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 큐에서 발표한 우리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아주 그죠? 그래서 이 부분 정리를 잘 하시면서 여러분들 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을 언제 볼 건지를 확인하셔서 우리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열광하시고요. 우리 준비하시는 분들 꼭 합격하시기 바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열광하십시오.
에듀윌.